네, 안녕하세요. 대학 어디가티비 삼 분 상담의 상담입니다. 네, 오늘 질문 주세요. 예, 정시 지원 도대체 어떻게 하나요? 어떤 전략이 필요한가요? 예, 수능 성적표가 나왔죠? 새해가 오고 일월 칠일부터 정시 원서 접수가 이제 시작됩니다. 정시를 도대체 어떻게 지원해야 하나 걱정이 많으실 텐데요. 오늘 상담이가 알려드리는 꿀팁 끝까지 꼭 보시고 기억하셨다가 접수하실 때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어차피 삼 분밖에 안 돼요. 목소리는 이래도 꼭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예, 우선 수능 끝나자마자 사설기관에서 나오는 배치표, 배치 참고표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배치표는 이름 그대로 대학이랑 학과를 원점수 합계에 따라서 배치한 겁니다. 누가요? 그 어떤 누군가가 배치한 겁니다. 모릅니다, 누군지. 그런데 누가 한 건지 몰라도 알아도 아무 상관없습니다. 그럼 이 배치표의 성격은, 어, 무엇이냐? 흔히 많은 사람들이 느끼는 대학과 학과를 서열화시킨 겁니다. 그래서 얼핏 보면 아, 그런가 보다 하게 돼요. 그런데 이게 모집 인원이랑 경쟁률 그리고 모의 지원 이런 경향들을 토대로 만든 거거든요. 그렇다 보니 시선이 아래로 갈수록 누적된 모집 인원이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잖아요. 그만큼 수능 점수대에 있는 누적 인원도 배로 배로 늘어날 겁니다. 당연히 실제 현장에 있는 학생들의 마음과 다른 느낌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 원점수 사백 점 만점으로 대학 가던 때도 이 배치표를 보고 지원해서 배치표가 맞는가 보다 한 거지 그게 진실은 아니거든요. 그리고 그때는 지금처럼 정보가 없기도 했고요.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성적표 자체가 다릅니다. 표준 점수랑 백분위 등급만 제공되고 대학마다 반영 비율도 영역별로 다 달라요. 네, 그래서 첫 번째로 드리고 싶은 말씀이 내가 지원하려고 하는 대학의 반영 비율을 반드시 확인하라. 그래서 내가 잘 본 영역이 더 효과가 두드러지는 대학을 골라야 한다는 겁니다. 이거 당연한 건데 방법을 잘 모르는 학생들이 많습니다. 그럴 때는 대학이 공개한 전년도 입시 결과를 점, 입시 결과 점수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지금 바로 영상이 끝나면 어디가 점 케이알로 접속하셔가지고 로그인하신 다음에 상단에 성적 분석, 대학별 성적 분석, 정시 탭을 클릭하세요. 그러면 수능 점수 입력하라고 나올 겁니다. 거기서 자기 성적 입력하고 가고 싶은 대학명이랑 학과 검색하면 환산 점수로 전년도 결과가 바로 나옵니다. 예, 전년도 상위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컷 점수가 나오고 올해 대해 환산 점수가 나오는데요. 대학과 학과의 반영 비율이 다 적용된 결과니까 꼭 이 데이터를 최우선해서 참고하셔야 되겠습니다. 이도저도 하기가 너무 어렵다, 귀찮다 하실 때는 대학 입학처 홈페이지에서 공개한 자료라도 꼭 확인하시는 것이 좋고, 점수까지 입력했는데 뭐 칠십 퍼센트 컷, 팔십 퍼센트 컷 환산 점수를 이해하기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바로 온라인 상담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일육공공 일육일오로 전화 주시면 전년도 합불 사례를 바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군별로 지원할 대학을 하나씩 선택하셔야 되는데요. 군별 유불리는 서로 경쟁하는 대학과 학과에 따라서 교차적으로 나타난다는 것 이미 알고 계실 겁니다. 서로 소모적인 경쟁을 피하려는 거죠. 즉 여기서 우리가 고려해야 할 부분은 가군의 A대학을 지원하는 사람이 나머지 나다군의 어떤 대학을 지원하는지 그 성향, 경향을 파악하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거 너무 어렵습니다. 어렵지만 일선 고교에 계신 진학지도 선생님들께서는 지역 내 취합된 정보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같은 학교 출신 졸업생 선배들의 정보까지도 같이 있으니까 교내 진학부장님이나 담임 선생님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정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네, 세 번째, 수시 미충원 이월 인원 규모를 파악하셔야 합니다. 이건 대학들과 대교협이 정식 원서 접수 전에 공개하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어느 모집 단위의 인원이 늘어나는지 반드시 파악하시는 것이 좋고, 이것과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경쟁률인데요. 경쟁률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경쟁률이 높을수록 점수도 높은가? 아닙니다. 이제 접수하시면 금방 아시게 될 텐데요. 접수 마지막 날 전까지 경쟁률이 삼 대 일? 삼 대 일이 뭐예요? 이 대 일도 안 되는 거 허다합니다. 예, 거의 대부분 학생이 접수 마지막 날 점심 이후에 발표하는 마지막 경쟁률을 보고 지원합니다. 이때 최종 지원자의 절반 이상이 지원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구십 퍼센트를 넘는 학과도 많습니다. 마감 직전에 지원율이 높을수록 눈치 경쟁이 심했던 학과라고 보면 되겠죠? 그대로 최종 경쟁률도 최고치를 찍습니다. 하지만 몇 년치 누적된 결과랑 상담위의 경험으로 볼 때 이런 학과들의 최종 입결 점수는 오히려 같은 계열 내에서 낮은 축에 속해 있습니다. 예, 즉 경쟁률이 높으면 그 학과에 지원하는 학생들의 점수도 높을 것이다 라는 얘기는 영향이 없다, 허수가 많다 라고 정리하시면 되고요. 최근 삼 년치 경쟁률 결과를 보시면서 경쟁률 변화가 심한 학과랑 적은 학과를 파악해 두시면 합격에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왜냐? 경쟁률 변화가 심한 학과는 아무래도 격년을 주기로 다른 경향이 나타나겠죠? 예, 정리하면 데이터를 기반으로 하되 나에게 유리한 변수를 찾아라. 나에게 유리한 반영 비율을 가진 대학과 학과를 찾으셔야 하고 환산 방법을 이해하셔야 하는 겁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숫자에 치우치면 안 됩니다. 정시 합격점은 특정 점수가 아니라 선과 면의 개념입니다. 범위, 레인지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그 범위 안에서 상향지원, 하향지원, 뭐 소신지원을 선택하셔야겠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경쟁률이 너무 신경 쓰지 말자. 정시는 심리적 요인, 선호도 등이 복합적으로 작용하고 있는 유기체와 같다. 살아 움직이는 생물이다. 를 인지하고 있어야 합니다. 너무 힘들다, 어렵다, 도저히 모르겠다. 그러면 어디가 홈페이지 온라인 상담 게시판이나 일육공공 일육일오를 적극 활용해주세요. 여러분들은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가 있습니다. 끝!